지난번에 이제 천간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오늘은 이제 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지는 요거 이제 찌를 까니면은 요거는 이제 지탱할 지예요. 나무 가지 지도 되고, 그러니까 땅에는 나무 가지가 마치 시에서처럼 하늘을 지탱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빛을, 바람을, 비를, 이슬을 담는다. 그래서 지지는 이제 12개가 있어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가지고 이거 초등학생들도 노래로 이제 많이 이제 암기를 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는 요 천간의 오행으로는 목기운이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땅에서는 다 만물 볼 수가 있어요. 형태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실제 이렇게 큰 나무예요. 큰 나무. 그래서 이것이 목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무리 솔씨라도 작은 씨앗도 심으면은 그러니까 크게 되는 거죠. 똑같이 작은 씨인데도 심어도 <laughs> 작은 싹으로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큰 나무로 자라는 것도 있죠. 씨는 비록 같을지라도. 예. 그래서 이는 한자 구성이 어떻게 됐는가 먼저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지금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나가죠. 자, 그래서 인부터 한번 해보겠는데요. 인은 1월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것은 집면은 이 지구촌도 되고 또 우주도 되고 그리고 내 집도 되는 거예요. 내 몸에 이제 소우주로 보면은. 그런데 요 자와 동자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것이 양손이에요. 양손. 양손으로 화살을 쏘기도 하고 집안의 최고 어른을 잘 받들고 공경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공경할 인이에요. 공경할 인. 범인이라고만 많이 이제 인지가 돼 있죠. 그래서 호랑이인, 호랑이를 이제 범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범인. 그리고 우리가 목, 오행으로 목이 이제 동방이에요. 동쪽. 동방인이라고도 해요. 동방인. 동쪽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호랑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 나왔을까? 그래서 이제 갑골에 이제 보면은 화살처럼 뭔가를 뚫고 나가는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굳세게 이제 솟구쳐 올라가는 거죠. 스프링 봄처럼 나가는 힘. 예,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힘을 표현한 건데, 요 금문에 보면은 마치 호랑이 얼룩무늬 같아요. 예, 그래서 가장 큰 어른을 우리는 잘 받들고 공경하고 그래야 위계 질서가 잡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이제 금문에 요런 걸 보고 호랑이의 얼룩무늬를 연계를 해가지고 범인 호랑이인이라고 한 거죠. 예, 그래서 여기 공경할 인을 해봤고, 그 생태를 보면은 호랑이는 큰 산에서 <laughs> 먼 곳까지 이제 활동 무대가 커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물수를 이렇게 넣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펼칠연이에요. 펼칠연. 편련. 우리가 이제 연극을 한다 그러죠. 연극은 어떤 이제 주제를 가지고 그 포인트를 아주 이렇게 펼치고 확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장점이라든가 이런 것을 확장을 해서 그것을 이제 포인트로 중요도로 놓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호랑이는 넓게 영역을 다닌다. 그래서 이것이 편련 넓을연이에요. 그러니까 인이 뭐로 갔다? 연으로 간 거죠. 연극한다. 예. 자, 다음에는 이제 이것은 토끼잖아요. 토끼. 토끼 묘이면서 또 이월묘예요. 이월묘. 문을 연다. 문열묘. 싹이 무성하게 나온다. 자, 버드나무가 이제 햇살을 받고 또 버드나무는 이제 시냇가에 많이 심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충분하고 당연히 햇님은 물을 좋아하니까 버드나무가 제일 먼저 문을 열고 싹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성하게 나온다. 무성할 묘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토끼로 이제 가차를 했을까? 자, 토끼는 일단 빨리 달려요. 그래서 요거는 부수가 요 무릎마디 절이거든요. 무릎마디 절 변형이 있어요. 그러면은 달릴 때 토끼 다리가 엄청 유연하기도 하지만은 잘 달리는 거예요. 유연하게 잘 달린다. 자, 그래서 요 무릎마디 절도 되고 또 병부절도 된다고 그랬죠. 부수에서 앞에서 병부. 병부는 왕과 신하의 군사 발동권이에요. 그러니까 쉼표를 이렇게 나눠 가진 거예요. 쉼표를. 그래서 요것을 서로 맞춰봐야 돼요. 군사 발동권을 지금 이제 임금이 내린 건지 해서 요런 이제 대칭되는 요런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가 요쪽 모양, 해서 우리가 이 드나드는 문도 자동문이 있어요. 들랑달랑 할 수 있는. 그래서 당연히 문열묘가 되는 거예요. 문을 자연스럽게 열고 닫을 수 있다. 문문은 빗장을 닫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나가고 들어올 때 자동으로 열려주는 거. 그런 이제 문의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끼는 문을 열고 나가야 되겠어요. 생리학적으로. 갇혀서 토끼 장에 가만히 있어야 되겠어요. 달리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항상 문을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자유롭게 위험할지라도 산을 한 바퀴 돌고 와야 돼요. <laughs> 그래서 토끼의 문을 열어줘야 된다. 자, 그래서 요것이 이제 요게 이제 자소가 이제 토끼묘, 이월묘, 문열묘, 무성할묘가 이렇게 되면은 요것을 칼도로 이렇게 변형한 거지 실제 칼은 아니에요. 요것을 이제 이렇게 된 것을 줄인 거예요. 줄인 거. 자, 그래서 이제 빗장을 문을 이제 나가면은 문을 열은 채로 가는 건 아니고 자동문처럼 닫혀야 되겠죠. 그리고 밭에 가서 이제 한참 머물렀다가 일을 이제 다 마치고 돌아오잖아요. 농작물이 막 무성하게 자라고. 예, 그래서 이것이 거기에 가서 무성한 곡식을 거둔다. 그래서 머무를 류죠. 류, 머무를 류. 그러니까 묘가 류로 갔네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까 겨울에 시내가에 버드나무가 제일 잎이 제일 먼저 나온다고 그랬죠? 햇빛 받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버드나무 류가 되는 거예요. 유천동이라고 있죠. 예. 그러니까 버드나무가 분명히 있어요. <laughs> 그리고 유천이니까 내천 옆에 버드나무가 있는 마을을 유천동이라고 당연히 하겠죠. 그래서 버드나무 류. 그리고 성씨 중에 류씨도 있죠. 그러면은 석류류 하면 뭐 들어가면 될까요? 여기에다가 석류는 잘 익으면은 자동으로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석류류, 석류나무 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토끼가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열묘, 무성할묘에다가 토끼를 상징을 했다. 토끼는 이제 생긴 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토끼 귀, 토끼 귀, 그리고 특징은 잘 달린다. 그래서 이것을 토끼토라고 그래요. 토끼토, 꼬리가 특징이죠. 꼬리가 특징. 토끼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유용하게 쓰이니까 토끼와 이제 <laughs> 경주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워낙 빨리 달리니까 토끼 꼬리만 얻고 생명을 이제 면했어요. 죽음을 면했다. 그래서 이것은 면할 면이에요. 면할 면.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진. 진은 이제 지지에서는 진토라고 하는데 지금 목 가운데 있고 또 화 가운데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는 환절기예요. 환절기. 그래서 지지에서는 토가 4개나 있어요. 자, 천간에서는 토가 2개가 있죠. 양하고 음이 이렇게 2개만 있는데 땅에서는 이제 환절기마다 이제 토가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실제로는 진토예요. 진토. 진토, 양토가 되겠네요. 양토. 자, 그런데 요것은 용진이라고 하죠. 용진. 그래서 용은 우리가 상상의 동물이죠. 이것은 이제 아주 작은 정자, 벌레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작은 이제 정자에서 그 아버지의 DNA를 캡슐처럼 다 담아가지고 어머니의 난자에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태아로 자라서 우리가 10개월 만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는 작은 정자가 무엇이 될고 <laughs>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또 세상에 나와서 최고의 자리에 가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 용상에 오르죠. 그래서 진토는 용진이라고 해요. 용진. 그래서 이것은 요 진토는 이게 바위가 있고 요것은 물이 찰랑찰랑할 때 우리가 요것이 조개가 입 벌리고 슬금슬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슬금슬금. 바닷가로 이제 슬금슬금 물속에서 나오죠. 아, 따뜻한 날씨가 다가왔어요. 해서 이렇게 슬금슬금 나오는데 요때 하늘의 별은 정갈자가 떠요. 정갈자. 요때가 이제 3월이다. 그래서 3월. 3월이죠? 3월진이에요. 3월진. 용진도 되고 3월진도 되고, 그리고 요것이 오행으로는 토 역할을 해주거든요. 근데 요것이 이제 조개가 나왔고, 또 요것은 바위가 나왔고, 요것은 물이 찰랑찰랑할 때예요. 그러니까 진토는 물이 있는 습토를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것이 이제 한자로 한번 풀어보면은 요 비유자를 넣으면은 우레진이 있어요. 우레진. 날씨에 관련된 건 다 비유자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막 진동을 하는 거예요. 만물이 땅에서 이제 막 나오려면은 얼마나 진동 움직이겠어요. 예, 그래서 여기 우레진이라고 그래요. 우레진. 그리고 3월에는 우리가 농사를 짓잖아요. 그러니까 바구니에다가 씨를 담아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 거예요. 몇 월에? 3월에 이제 씨앗을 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농사, 농이죠. 그리고 조개가 있으니까 조개는 입을 딱 다물고 있죠. 위 입술, 아래 입술, 입을 다물고 있는 그런 이제 입술 순이 있어요. 입술 순은 당연히 육달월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입술 순이에요. 입술순. 원래 여기는 정갈자가 나타났기 때문에 별진도 되고, 그리고 만물이 3월에 생생하기 때문에 날신도 돼요. 근데 부모님들은 우리에게는 하늘이잖아요. 그래서 하늘 기운이기 때문에 생신이라고 해야 돼요. 생신. 예, 그러니까 신능가가 있고 진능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순으로 간 거죠. 그러면은 새벽신 하면은 자, 해, 별, 달은 다 해일로 넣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벽이 올 때 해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드러나죠. 그래서 이것을 새벽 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음이 그대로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사가 있어요. 사. 요거는 이제 뱀사죠. 뱀사. 근데 뱀사는 이렇게 꼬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꼬리가 아주 뱀 닮았어요. <laughs> 예, 그런데 뱀사도 되는데 마치 아버지 정자처럼 자손이 되는 거예요. 자손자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4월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제사를 지낼 때 큰 제사, 큰 뭐 시제라든가 이런 이제 큰 종갓집에 큰 제사가 있어요. 그 제사는 언제 지낸다? 보통 오전 이제 10시경에 지내잖아요. 그것을 제사, 큰 제사, 사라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것이 제사 사예요. 제사사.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오가 나왔네요. 오는 또 말오라고 그러죠. 말.
예, 말띠도 이제 백마가 있고 청마가 있고 흑마가 있죠. 그거는 오행에서 목은 푸른색이잖아요. 천간에 여기 목기운에 태어나는 요때 나면은 청마라고 그래요. 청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적토마, 붉은색, 붉을적. 그리고 요거는 토니까 황색이죠. 누런 황색. 그리고 요거는 금은 이제 백마죠. 그리고 수는 이제 흑색. 예, 그래서 흑마예요. 흑마. 그렇듯이 말은 이 에너지가 엄청 세죠. 그래서 요것이 요 햇빛이 엄청 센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기운을 낮오라고 했죠. 나도. 그런데 말오가 그런 이제 센 에너지를 말하는 거예요. 마치 양과 음이 교접하는 이런 그 에너지가 엄청 센 거죠. 음양이 붙으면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가장 센 에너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햇빛이 엄청 낮에는 따뜻하고 밝고 아주 청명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된장 담을 때, 장 담글 때 말날 담아요. 말날. 그러면 이사하는 날도 날씨가 좋아야 되겠죠. 말날 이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옛분들은 이렇게 지혜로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허락은 언제 한다? 이렇게 허락할 때는 낮에 명확하게 한다. 뭐 음지에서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예, 그래서 이것은 오가 허락할 허로 같죠. 자, 그래서 말오도 되고 낮오도 되고, 그리고 음이 이제 같은 음이 나는 5월이에요. 5월. 5월 5. 요거는 4월 4. 뭐 외울 것도 없죠. 예, 그런데 내용을 아주 잘 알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은 또 미토가 나왔어요. 토가 이제 환절기에 토가 낀다고 그랬죠. 근데 지지에서는 토가 4개라고 그랬고, 자, 그래서 요것은 미토인데, 자, 요것은 나무목이 여기 보이죠. 나무에 지금 과일이 지금 무성하게 열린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양미도 되는데, 양은 한 마리씩 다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여러 마리 다니죠. 자, 그래서 양이 이제 이렇게 이제 양떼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들이 무성하게 이제 초원에 있는 것처럼 무성하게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나무에. 그런데 그 열매가 아직 덜 익었다. 무성하게 이제 잘 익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아직은 맛이 덜 됐다.
그래서 아닐미예요. 아닐미. 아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일을 했을 때 부족하다 할 때는 미안해 그러죠. 그때 요 미자를 쓰는 거예요. 아직 부족하다. 완벽하지, 완전하게 익지 않고 조금 풋사과다. <laughs> 그래서 조금 풋사과인 것 같은 동생이 있어요. 동생. 그래서 손 아래 누이 매라고 하죠. 미가 뭐로 갔어요? 매로 가죠. 매. 그러면은 또 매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매력. 2% 부족 이런 사람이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남을 이제 매혹적으로 호린다. 귀신처럼 호린다. <laughs> 부족한 걸 우리는 인간은 누구나 다 조금 부족하면은 그 좀 측은지심이 있고 왠지 내가 돕고 싶은 그런 이제 인이 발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거기에 잘 넘어가요. 그래서 호릴매예요. 그리고 어두울 매 하면은 뭐 들어가면 될까요? 예, 해가 아직 오기 전 아까 새벽 같은 그런 때를 어두울 매라고 그래요. 애매모호하다 그러죠? 어두울 매. 예, 그래서 사오미 미토까지 지금 했고 달로는 6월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시간상 여기 미토까지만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신유술 해자축을 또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해의 계묘년은 실제 여기 계하고 묘하고 올해에 맞이하는 계묘년이거든요. 계는 이제 수니까 또 묘는 이제 펼쳐나가는 을목과 같은 이제 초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이제 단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또 만물이 아주 다 잘 자라는 그런 해인 거예요. 그리고 토끼처럼 부지런하고 검소하면은 먹고 사는 데는 우리가 지장이 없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올해는 부지런히 뛴다면은 저축도 좀 할 수 있고 그런 이제 해가 될 겁니다. 자, 오늘은 또 다음 본을 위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